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페더럴웨이 통합 한국학교가 이월 칠일 토요일 봄학기를 개강합니다. 오늘은 통합 한국학교 운영진을 모시겠습니다. 오늘 두 분의 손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페더럴웨이 통합한국학교 박영민 이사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시은 교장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appy New Year. 네,
네, 새해 복
네,
<laughs> 네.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벌써 일월도 이렇게 쏜살같이 달려가고 벌써 이제 일월 이십일에 <laughs> 도달했는데요. 어, 이 통합한국학교가 이제 봄학기를 열게 된다는 소식 아주 반갑습니다. 어, 봄학기라면 이제 보통 이 학기라고 표현하죠, 여기서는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자, 봄학기 일정 좀 안내해 주세요.
네, 저희 봄학기는 이월 칠일부터 시작이고요.
네.
어, 이월 칠일부터 어, 유월 초까지입니다.
이월 칠일부터 유월 초까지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결국은, 어, 이 일 년이 이제 두 학기로 나눠져 있군요.
네, 맞습니다.
네, 봄, 봄, 네.
구월, 구월 중순에 시작했던 일 학기가 이제, 어, 다음 주에, 예, 마지막 수업을 하게 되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이 학기가 이월 칠일 날 시작하고 유월까지 이루어집니다.
그렇군요. 자, 한국 학교는 이제 항상 저 토요일 날 하지 않습니까?
네, 토요일, 네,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까지 수업을 하고요.
수업 시간은 어떻게 되세요? 네. 네. 예, 예.
네, 위치는 아시다시피 페더럴웨이에 있는 퍼블릭 아카데미 건물을 저희가 빌려서 하거든요.
네. 그렇군요.
네.
네. 교과 과정이 이제 제일 관심이 있을 것 같아요, 부모님들은.
네.
어떤 커리큘럼이 준비되는지요?
네, 저희 페더럴웨이 통합한국학교는 삼 세부터 또 고등부 반인 십이 학년 반, 또한 외국인 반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우리들의 우리 아이들이 그 우리 아, 모국인 한국어를 잘 이해하기 위하여 한글을 포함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고 또 그 안에 한국의 문화와 역사 등 다양하게, 다양하게 체험할 수, 어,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네. 교사진도 중요하겠죠? 어떤 분들이 교사들로 이렇게 수고하고 계신지.
네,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요.
네, 네.
저희 학교의 제일 자랑거리입니다. 어, 저희 학교는 열한 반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열한 선생님께서 풍부한 경험과, 아, 열정을 가지고 이제 아이들을 지도하고 계십니다.
네.
또 이제 부모님들의 관점은 교육 시설이 어떤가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이 학교가 어떤지요, 시설이.
네. 저희 시설은 최고 시설이죠.
네.
저희 어, 안 그래도 지난주쯤 외국인 학생, 지망생이 전화가 왔어요.
네.
본인은 한국에서도 한국어를 배웠고 또 한국어를 계속 배우고 싶은데 좀 프로페셔널하고 아카데믹한 분위기에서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희 학교다라고 한번 네, 그리고 방문을 해보라.
바로 여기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직접 눈을 보고 눈으로 보고 이제 설, 어, 선택을 어, 해달라 했더니 방문을 했어요.
네.
그리고 그날 어, 등록을 어, 하시더라고요. 지금 대학생인.
어, 마음에 탁 들어갔고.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아무래도 음, 자체 건물은 없지만 어, 공립학교인 Federal Public Academy 빌딩 전체를 사용하고 있는데 학교 위치도 좋고 시설도 좋고 예, 모든 게 좋습니다.
네. 예, 그 뭐, 시설은 미국 주류사회의 시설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바로 빌려서 쓰고 있기 때문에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한 학기당 이월 칠일 문을 열고 이제 개강을 해서 유월 초까지 계속이 되는 이 봄학기 이 학기가 되겠는데요. 어, 그 수업료가 얼마나 되는지요?
네, 저희 수업료는 한 학기당 어, 첫 자녀분은 백이십 불이고요.
네.
그러니까 십오 회가 되거든요. 십오 주 동안 어, 백이십 불이고, 그리고 이제 추가로 형제에게는 어, 디씨가 됩니다. 그래서 백 불씩입니다.
그래요. 그러면 이게 한 학기에 오 개월 정도 되네요. 그 겨울수로 따져 보니까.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백, 백이십 불이라고 하셨어요?
네, 저렴하죠.
백이십 불 엄청 싸네요.
네, 거기 이제 점심 간식까지 다 포함하고, 뭐 교재도 물론 다 포함돼 있죠.
네. 네. 점심 간식이 다 포함이 된다고요?
네.
어, 그래서 오 개월 동안에 백이십 불이면 정말 아주 싼 것 같습니다. 이래갖고 학교가 운영이 될까 좀 걱정되네요, 이사장님.
글쎄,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그, 어, 이천십일 년 구월에 통합한글학교를 이제 수업을 시작할 적에, 어, 가능하면은 우리 학부형 부모님들한테 재정적인 부담을 적게 드리는 방향으로 하자.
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등록금 받는 백이십 불, 일 년에 이백사십 불이 되겠지요. 한 자녀에 이백사십 불은 사실 우리 학교 운영비의 약 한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네요. 네. 아, 그렇군요.
나머지 사분의 삼은 이제 그 학부모님 주머니가 아닌 딴 주머니에서 이제 충당을 하고, 어, 그렇게 해서 가능하면은 이제 그동안에 이제, 어, 자체적으로도 등록금을 조금 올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좀 부담을 좀 적게 드리자 해서 계속해서 이제 백이십 불.
네. 음. 네.
사실은 그 점심, 어, 비용도 채 안 되는 비용입니다, 사실은.
그러네요.
네.
그러네요.
예.
그 이사장님은 이 학교 운영 경비 만드시냐고 동분서주 하셔야 되겠네요.
그럼요. 그 아무래도 이제 그 교장 선생님 포함해서 선생님이 이제 열두 분 아닙니까?
네.
열한 분, 어, 다 선생님들하고 그래서 렌트하고 해서 이제 많이 이제 신경을 써야 되니까 여기저기 이제 아쉬운 소리도 좀 하면서 해서, 어, 그 재정을 어, 충당을 하죠.
그렇죠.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 선생님들한테는 편안하게 아이들한테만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을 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우리 이제 미래 희망들이니까 미래 세대를 위해서 다른 데다가 좀 손을 내미는 거는 뭐 그렇게 <clears throat> 다른 거하고는 다르겠네요.
그럼요. 네.
아무래도 보람을 갖고 하셔야 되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학교가 이제 어, 학비가 어, 일 년에 이백사십 불인 저렴한 가격이지만 그래도 자녀분이 이제 두 명 아니면 세 명까지 있으신 분들께서는 그래도 또 혹시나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저희가 그 장학제도도 있습니다.
예. 네. 아, 그래요? 장학제도까지 있어요?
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어,
어떤 사람이 장학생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네, 어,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need-based scholarship이라고 어, 필요하신 분에겐 자, 장학금을 의 혜택을 드릴 수 있는 제도가 있으니 뭐 백 퍼센트를 드릴 수는 없죠.
아, 그렇군요.
예, 어, 그래서 그래도 이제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최대한 이제 혜택을 드릴 수 있게 하니 어, 어, 뭐 등록금이 조금 어렵다 하셔도 좀 어, 한번 문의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때 이제 우리 오시은 교장 선생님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것도 벅차다 하는 분들은 꼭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아, 미국은 사실 뭐, 그 돈이 없어서 공부 못했다는 거는 그건 거짓말이죠, 미국은.
네.
네.
아무래도 제도적으로 여기서는 이제 본인이 어, 공부할 그 의욕이나 아, 열정만 있으면은 어떤 식으로도 이렇게 기회를 찾을 수가 있으니까 사실 이제 그, 그 학부모님들한테 그 한글 교육의 중요성은 아무리 에, 뭐 말씀을 드려도 한이 없지만은 지금 우리 그 백한 사오십 명 되는 우리 학생들 중에 현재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비한국인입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아, 그건 뭐냐면은 벌써 그 한국의 그 부모, 학부모님이 아니, 이제 그 자녀분이 아닌 분들이 한국어에 관심이 있다는 거는 그만큼 우리 대한민국의 이제 그 위상도 높아지고 또 그 한국어로서의 한국어가 외국어로서의 한국어가 조금씩 조금씩 그 인정을 받아가고 인기를 받는다는 건데, 중요한 것은 지금 그 언어 능력이, 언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이 그 자녀분들의 그 앞으로의 그 <clears throat> 장래에 얼마만큼 큰 장점이 되는가를 많은 학부모님들이 잘 인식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위상이 높아진 거죠. 네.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이중 언어 시대에서 항상 말, 제가 말씀드린 다중 언어 시대로 지금 바뀌는 세상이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이중 언어도 모자르고 삼, 사, 오 개 국어를 할 수 있는 능, 능력이 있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이게 세상가 이게 그 globalize 됐다는 이거, 이 말씀을 많이 드리, 듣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국계 학생들은 최소한 이 개 국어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환경인데도 이 영어에 너무 관심을 가져가지고 어 이제 그 한국말을 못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조금은 좀 조금은 좀 낯부끄러운 그런 사정입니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주시할 것은 일, 언어의 능력은 어렸을 때 시작해야 무한하니까 예, 이거를 꼭 하셔가지고 어, 앞으로 여러분들의 그 자제분들이 대한민국 조국도 잊지 않고 또 코리안 아메리칸으로서 그 자랑스럽게 미 주류 사회에 진출해서 그 미국을 짊어지고 나가는 큰 동량이 될 수 있도록 키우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고 뭐 제가 학교 다닐 땐 그 고등학교 때 외국어 foreign language class를 하는 할 때 뭐 Spanish나 French나 라틴어 정도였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Federal Way Public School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한국어 Korean도 World Federal Way Public School에서 recognize 되는 World Language 중에 하나로 지금 선정이 돼 있으니까 자부심을 갖고 어 아이들이 한국어를 한다라는 것은 큰 자부심이라는 것을 어 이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죠. 어,
그리고 저희 이사장님께서는 이제 이십 퍼센트의 저희 학생들이 이제 비한국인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어, 그게 저희가 지난번에 방송했었을 때까지는 그 비한국인이 왜 한국어를 배우려고 하나, 그게 아무래도 케이팝의 영향이다라고 했었는데 아직도 케이팝의 영향이기는 하지만 어, 최근래 한 두 명의 학생이 한국 운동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네. 그랬었죠. 네.
스케이트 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한국, 아, 그 운동을 통해서 한국을 알게 됐고, 그래서 한국어를 배우게 어, 됐다, 예, 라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아, 이 페더럴웨이 교육청 저거에서도 이제 한국어를 가리키는 학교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지난 이제 구월달 신학기부터 사할리 중학교에서 네, 한국어를 이제, 어, 이제 신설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교육청의 이제, 어, 계획은 내년도에는 조금 이 한국어 프로그램 확장을 해서 초등학교하고 고등학교까지도 이제 확장할 그런 계획을 갖고 어, 있습니다.
네. 사할리 중학교. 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 중에서 물론 타코마 교육청이나 기타 교육청에서 한국어를 이제 외국어로 가르치려고 그러는 계획이 있는 교육청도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문제는 그 교사 자격증이 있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를 않습니다.
네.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는.
그렇군요. 네.
그래서 혹시 이런 그 교육의 열정이 계신 분들은 교사 자격증을 따는 그런 프로그램에도 좀 도전을 하셔가지고, 어, 사실은 지난번 그 사할리 중학교에서 한국 그 교사 차, 채용에 조금 좀 어려움을 겪었더랬었어요.
네. 그러셨군요.
그래서 앞으로 좀 교사 자격증 있는 분들이 좀 많이 나오셔가지고 그, 그 수요에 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도록 우리 커뮤니티 차원에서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뭐, 한국어가 좀 미국 내에 이제 영어를 제외한 다른 언어로서 팔 대 언어 중에 하나 들어간다는 그런 뭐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었고, 지금 에스에이티 투에도 한국어로 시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그럼요. 네, 네.
네.
나중에 대학 갈 때 아주 절대적으로 유리하겠죠.
네.
네.
한국어를 구사할 수 있다는 것이. 자, 그런 뭐 여러분들의 필요를 다 이렇게 만족시켜 줄 수 있는 페더럴웨이 통합 한국학교 어, 봄학기가 개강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 관심 가지시고요. 어, 등록은 언제 실시하시는지요?
네, 저희 등록은 학교로 오시면 되고요. 어, 일월 이십사일, 이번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번 주 토요일이네요.
네, 네.
네.
네, 어, 신규생 모집은 일, 이번 토요일 일월 이십사일 오전 아홉 시서부터 받습니다.
네.
오후 한 시까지.
네. 어, 이번 주 토요일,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번 좀 나오셔서, 어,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이십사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어, 페더럴웨이 통합 한국학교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위치는 이제 한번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위치는 Federal Public Academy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학교는, 어, 저희 Saint Francis Hospital, Hospital이라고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네. 그 건너편에 있죠?
구가에,
네.
네.
네, 구가와 삼백사십팔 가에 있는 병원 바로 앞입니다.
네. 세인트 프란시스 병원을 소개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대부분 아시니까.
네, 네,
어, 구가에 들어오셔서 세인트 프란시스 병원 건너편 간판이 길가에 보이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아, 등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장 선생님한테 좀 물어볼게요. 페더럴웨이 통합 한국학교 어, 어떤 자랑거리를 갖고 계신지.
어, 저희 학교는 너무 조, 좋은 학교예요.
아, 좋은 학교예요.
자랑거리가 참 많은데 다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아, 말씀하세요.
네.
네.
뭐, 일단, 어, 우수한 교사진이겠죠. 어, 열정을 가리키고, 아, 열정을 갖고 가리키시는 선생님, 어, 열한 분이 계신데, 어, 특히 지난주에, 어, 제일 회로 어, 재미 한국학교 협의회 어, 로 차세대 교사 워크숍이라는 게 샌프란시스코에서 제일 회로 이루어졌어요.
네. 네. 네.
어, 근데 어, 저희 지난번에 소개했던 고슴도치반 어, 선생님, 담임 선생님 최지혜 선생님이시라고 계신데 그분께서 저희 서북미를 대표하며 어, 제일 회의 차세대 교사 워크숍에 참석을 하셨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 하면 저희 선생님들도 물론 선생님이지만 저희가 페이스북에 올렸듯이 Teachers are learners too라고 저희는 아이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하고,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계속 배우는 자세로 어, 이제, 어, 이런 좋은 기회가 있을 때 저희 선생님들도 참여를 하시고, 어, 그리고 뭐 우수한 교사진이 제일 첫 번째겠고, 그리고 또 그, 어, 거기에서 또 그 열정적인 그 학부모님의 뒷받침이 또 중요하겠죠.
음. 네. 네. 맞습니다.
어, 매주, 어, 오셔서 저희 아이들에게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 겸 점심을 제공하시는 저희 엄마, 네, 거의 엄마이시고 또 학부모님이시지 않으신 저희 어, 페더럴웨이 한인 단체라고 카파라고 있습니다.
음. 엄마들이 직접 만들어서 네, 제공하는 거예요. 그죠? 네. 네. 음. 그들, 네.
학부모 어, 예, 학부모 협회인데 거기서 어, 저희 학교를 너무 사랑하셔서 어, 간식을 이제 제공해 주시라 어, 시러 매주 오십니다.
그들 아닌 학부모협회. 네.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점은 저희 학교는 어, 커뮤니티와 함께하는 학교예요.
네.
그래서 카파에서도 물론 저희 학교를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간식을 매주 해주시러 오시지만 또 한인회 그리고 상록회에서도 어, 페더럴웨이에 있는 한인 단체에서도 저희 어, 학교를 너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또 저희 학교는 어, Federal Way Public School에서 무슨 행사가 있다, 문화 체험이 있다 하면은 바로 직접 가서 우리 문화를 알리는 어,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지난달에 Nautilus Elementary School이라고 Multicultural Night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날 저희 학생, 어, 저희 통합한국학교 학생이 가서 노래도 불러주고 그리고 어, 문화체험 시간에 있는 사물놀이 팀이 가서 저희 한국 문화도 소개시켜주고 그래서 저희 학교는 커뮤니티와 함께하는 학교여서 어, 좋은, 좋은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음. 네. 네. 예. 아, 그렇군요. 네. 네. 열린 학교군요.
예.
그 다른 학교에는 없는 것 중에 제가 보기엔 그 토픽이라는 게 있죠?
네, 토픽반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토픽반은 실력이 굉장한 학생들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한국어 실력이 되면은 보통 한국어 학교를 이제 그만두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 학생들은, 어, 팔 학년서부터 이제 십일 학년까지 있는데, 어, 토픽을 어, 지난 마지막으로 본 게 어, 사월 달입니다. 작년 사월 달에 토픽 시험을 보고 어, 본 학생들 중에 백 퍼센트가 학, 어, 그, 어, 어, 학점 인정, 인정을 받아서, 네, 만약에 Federal Way Public School에 다니는 학생이면은 Foreign Language Credit을 어, 받았습니다.
네. 어, 네. 등급을 받았군요. 급을. 네. 그렇군요. 네.
네.
자, 여러 가지 아주 강력한 그런 또 토픽 그런 시험도 많이 합격할 정도로, 어, 그리고 이제 또, 어, 이 커뮤니티의 봉사활동까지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자랑스러운 학생들입니다.
이제 토픽이라 그러면 학부모님들이 잘 모르실 수 있는데 한국에서 그 실시하는 한국 그 국가에서 실시하는 한국어 인증시험이 토픽입니다.
이, 네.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인증시험을 봐서 어, 어느 급 수준에 합격이 되면은 페더럴웨이 교육청에서는 그것을 외국어 학점으로 인, 인정을 해줘서 최고 수준이 되면은 외국어 삼 학점을 받습니다.
학점으로 인정해 주니까. 아, 예, 그건 큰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 어, 예를 들어서 어, 뭐 일 학점을 받더라도 그 한 크레딧 정도면 그것도 굉장히 큰 거니까 수업을 안 받고 이, 이 한국어 인증시험에 합격해서 어, 학점을 받는 거니까 어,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그 학점 인증 시스템이 있는 데가 타코마하고 페더럴웨이 두 교육구청에서만 지금 실시하고 있는 굉장히 중요하고 그 소중한 프로그램이니까 많은 학부모님들이 좀 인지를 하셔가지고 어, 좋은 프로그램에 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자랑스럽습니다, 우리가. 네. 네.
네.
자, 시간이 한 이 분 정도 남았는데 우리 박영민 이사장님이 왜 부모, 부모들은 자녀들을 한국 학교에 보내야 되는지 한 말씀 해주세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 봤을 때 한국어 교육은 우선 조금 우선순위가 낮은 거는 사실입니다.
<laughs> 네.
우선 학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이제 이런 거지만은 그 우리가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이 자리, 이 나라에서 어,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어, 자기의 뿌리를 알고 또 뿌리가 그만큼 자랑스럽다는 거를 남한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돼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한국의 문화 역사라든지 언어를 알므로써 어, 사회에 나가서 떳떳하게 한국계 미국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어, 자녀들을 키우기 위해서는 그 모국어를 가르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비한국인인데도 한국말을 배우고 싶어 하는데 한국에 있는 학생들이 이거를 안 배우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저 바쁘더라도 일정이 학생들이 바쁘시더라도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토요일 날 와서 어, 또 아이들 친구도 같이 사귀고 또 이렇게 되면 그 아마 학부모님들한테 도움이 되고 학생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니까
그죠. 네. 음. 네.
아주 저렴한 비용을 투자를 해서 아마 최대한의 큰 그 투자 효과를 받는 게 한국학교 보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전 뭐 한국어가 여기서 배우는데 그것도 한국어를 배우는 것도 하나의 에셋이라고 그러나요?
그럼요.
재산이다.
재산이, 그렇죠. 네.
근데 재산을 넓히는 거죠. 뭐 언어를 아까 말씀하셨지만 여러 나라 언어를 많이 구사하면 할수록 기회는 더 많아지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언어를 어, 뭐 이게 우리 한국인이니까 꼭 봐야 된, 배워야 된다는 그런 개념에서 벗어나서 물론 당연히 배워야 되지만 어, 이 자녀들이 좀 더 폭넓게 세계 무대를 위해서 뛸 수 있도록 이 한국어를 배우면은 좋겠다. 그렇다면 미리부터 이렇게 언어는 훈련이니까 한국 학교에 보내야 된다.
그러면 일찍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오늘 어, 페더럴웨이 통합 한국학교가 이월 칠일 토요일 봄학기를 개강하면서 학생들을 아, 모집한다는 소식 전해드리는데요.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등록 일시가 이번 주 토요일 아, 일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페더럴웨이 통합 한국학교에서 어, 접수를 받겠습니다. 오늘 준비하시는 어, 두 분의 운영진 모셨는데요. 박영민 이사장, 어, 오시은 교장 선생님과 함께 했습니다. 전화번호도 함께 좀 알려주시면 좋겠네요. 문의가 필요한 분들한테.
네, 학교 전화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오삼 팔공이 오삼일공으로 문의 전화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팔공둘 오삼일공. 네, 감사합니다. 이오삼 팔공이 오삼 이공이요?
일공이요.
오삼일공, 오삼일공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뭐 달리시면서 못 적는 분은 방송국으로 전화 주셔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